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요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25절의 말씀으로 단락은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 지금 요한복음 마지막 장 21장 공부 중에 있어요. 15절에서 25절에 해당하는 지금 두 번째 단락 공부 들어와서 21절까지 베드로 뒤를 따라오고 있는 그 제자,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제자에 대해서 베드로가 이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인가요? 라고 물어봤던 21절까지 공부 마쳤습니다. 자, 오늘 계속 이어서 22절 나가실 겁니다. 교재는 213페이지, 단어장은 215페이지에 56번부터 참고하시고요. 오늘 공부하는 것이 이제 요한복음 21장 마지막, 그리고 모두 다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 공부를 총 마지막으로 마치게 될 시간입니다. 자, 22절 시작하시죠. 이에스와 예수님께서는 페테로니 이와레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자, 당연히 인용부호 열리면서 22절 끝에서 닫히는 인용부호. 예수님의 말씀. 와타시가 구루토키마데, 구루토키, 내가 올 때까지, 카레가, 그가, 여기서 카레는 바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제자 사도 요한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가 이끼루요니, 이끼루 동사 원형입니다. 살다, 생존하다. 이 그룹 동사죠. 기본형 플러스 요니, 직역을 하면은 뭐뭐 하도록, 그가 살도록. 와타시가 노존다 또 시테모, 쉼표 있으니까 끊으시고 앞쪽에 있는 동사 기본형 노조무, 바라다, 원하다. 노존다 과거 시제로 돌렸죠. 내가 원한다. 토, 라고 시테모 하더라도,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도록 내가 그것을 바란다고 하더라도, 아나타니 당신에게 난노 가까와리가 아리마스까? 자, 가까와리. 이것은요, 가까와루라고 하는 1그룹 동사 있어요. 상관하다, 관계하다. 이 동사에서 나온 명사형, 그 명사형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동사를 마스형으로 바꾸라 그랬죠. 그래서 가까와루, 가까와리마스. 그래서 이게 명사, 관계, 상관. 앞쪽에 나와져 있는 난이라고 하는 이 명사는 무엇, 무슨, 몇, 이 정도 크게 세 가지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어떤 해석이 좋을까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나타와 당신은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하라. 私に従いなさい. 기본형은 従う, 따르다, 순종하다, 복종하다. 이 동사는 우리 동사와는, 우리 국어와는 다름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본어에서 従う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앞에 조사 に従う, 누구누구를 따르다, 순종하다. 22절입니다. イエスはペテロに言われた。私が来る時まで彼が生きるように私が望んだとしても、あなたに何の関わりがありますか？あなたは私に従いなさい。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말씀을 다른 제자들도 이제 들었지 않았겠습니까? 그 말씀을 듣고 それで 그래서 その弟子は 그 제자는 요한이죠. 死なない 죽지 않는다. という 라고 하는 話が 이야기가 兄弟たちの間に 형제들 사이에, 지금 형제들이라고 했는데 제자들 사이에 이런 말이겠죠. 広まった. 기본형은 広まる가 기본형입니다. 1그룹 동사입니다. 널리 퍼지다, 알려지다 라는 말이에요. 형제들 사이에 널리 퍼졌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저리 말씀하시는 것이니 그 제자는 죽지 않는다는 말인가? 이런 말이 퍼졌다. 23절 말씀은 굉장히 길거든요. 여기까지 잠시 중간 끊겠습니다. それでその弟子は死なないという話が兄弟たちの間に広まった。 23절 しかし라는 부분부터 넘어갈게요. 여기까지거든요. しかし 그러나 イエスはペテロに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 뒤쪽의 부분은 말씀은 길지만 아까 말했던 22절의 말씀과 중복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あの弟子は 그 제자는 요한을 두고 말하는 겁니다. 死なないと 죽지 않는다 라고 言われたのではなく言われた 존경이죠. 말씀하셨던 노는 것. 何々ではなく 뭐뭇이 아니라 뭐뭇이 아니고 그 제자는 죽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인용부호가 열리면서 지금 이 내려가서 인용부호가 닫히는 부호가 보이는데 이 부분 아까 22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신 것 그대로죠. 私が来る時まで彼が生きるように私が望んだとしてもあなたに何の関係がすいません。関わりがありますか 이렇게 말하셨던 거 라고 말씀하셨던 것 である이다. 이 부분만 해석만 한번 잠시 해볼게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그 제자는 죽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도록 내가 그것을 바란다라고 하더라도 당신에게 그것이 무슨 관계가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만 얘기하셨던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しかし、イエスはペテロに、その弟子は死なないと言われたのではなく、私が来る時まで彼が生きるように私が望んだとしても、あなたに何の関わりがありますかと言われたのである。 23절까지의 말씀이셨습니다. 자, 24절 말씀 넘어가실게요. 여기까지. これらのことについて 여기까지 잠시 끊으실게요. 명사 のこと 뭐뭇에 관한 것, 뭐뭇에 관한 일. ら라는 말은 복수, 이러한 것들에 관한 것. 명사 について 뭐뭇에 대해서, 뭐뭇에 관해서. 이러한 것들에 관해서 証し 쉼표 있으니까 잠시 끊으시고요. 앞쪽에 나와져 있는 証 여기까지가 명사입니다. 증거, 증언. 명사 뒤쪽에 する라고 하는 3그룹 동사를 붙인 꼴이거든요. 証しする. 그런데 する의 ます형이 します. ます 앞에 し 쉼표 찍고 중지법으로 간 것이에요. 그래서 証しする,証しします,証しし 이렇게 끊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에 관해서 증거하고 これらのこと 이러한 것들을 書いた者は 쓴 자는 その弟子である 그 제자이다. 바로 누구라고요? 예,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바로 사도 요한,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제자가 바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증거하고 이러한 것들을 기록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私たちは 우리들은 彼の証が 그 요한이 쓴 증거가 真実であるである 뭐뭐이다 ことを 진실하다는 것을 知っている 알고 있다. 24절입니다. これらのことについて証しし、これらのことを書いた者はその弟子である。私たちは彼の証が真実であることを知っている。 24절 말씀이었어요. 자, 25절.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요한복음 1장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21장의 마지막 25절. 여기 정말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イエスが行われたことは 기본형은 行う 행하다, 실행하다, 거행하다. 1그룹 동사죠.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 이 부분 앞쪽에 주어가 イエスは 이렇게 가니까 당연히 존경이죠. 예수님께서 행하신, 거행하신 것은 他にも 끊으셔야 돼요. 他 그 외, 그 밖에 다른, 그 외에도 たくさんある 많이 있다. 지금 이 요한복음 책에, 이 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것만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 아니다. 너무나도 그 외에도 많이 있다. その一つ一つを 그 하나하나를 書き記すなら書き記す 동사 원형입니다. 적다, 기록하다. 동사 기본형 뒤에 なら 뭐뭐라면 당연히 여기서는 가정이 좋겠네요. 그 하나하나를 기록한다면 世界も 세상도 その書かれた書物を 이렇게 끊겠습니다. 書かれた 기본형 書く 1그룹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 이 부분은 수동 受け身로 처리합니다. 쓰여진 書物 책, 서적이라는 명사예요. 세상도 그 쓰여진 책을 収められないと私は思う. 자, 収められない 기본형은 収める가 기본형입니다. 2그룹 동사예요. 여러 가지 뜻이 있지요. 그리고 이 収める라는 동사는 한자에 따라서 뜻도 달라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지요. 이 부분에서 이곳의 뜻은 담다, 간수하다, 챙기다. 이 뜻이 사전상의 직역으로 가장 어울릴 것 같고요. 2그룹 동사이므로 る를 떼내버리고 られる라는 조동사 썼는데 이 부분은요. 또 가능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25절에서 첫 번째 줄에서는 똑같은 れる와 られる라는 조동사인데 行われる 존경으로 했고 세 번째 줄에서는 書かれる, 이 부분에서는 수동으로 했고, 収められる 여기서는 가능으로 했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똑같은 れる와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가지고도 수동, 가능, 존경 이렇게 문맥에 따라서 해석이 바뀔 수 있다. 공교롭게 세 가지가 전부 등장되어졌네요. 그래서 책을 담을 수 없다, 간수할 수 없다 라고 私は思う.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은 그 밖에도 너무나도 많은데 그 하나하나를 다 기록을 한다면 세상도 그 쓰여진 책을 전부 다 담아낼 수 없다, 간수할 수 없다라고 나는 생각한다. 단지 우리가 이렇게 복음서에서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은 절대 아니다. 미처 다 기록하지 못한 것들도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말이죠. 25절. イエスが行われたことは他にもたくさんある。その一つ一つを書き記すなら、世界もその書かれた書物を収められないと私は思う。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작년 2월부터 지금까지 대장정의 요한복음 21장 공부를 사실은 처음에 했지만 다시 두 번째로 여기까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계시겠죠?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이제 요한복음 모두 마쳤으니 이제 구약 성경으로 갈 것입니다. 다음 시간부터는요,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가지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기대 많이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하시고 창세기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은혜 많이 서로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